그치, 그치.
응. <laughs>
언니는 약간 뭐랄까 좀 나쁜 여자랄까. 얼굴도 귀엽고 좀 적당히 가졌지 나는.
맞지. 선배 귀엽지.
적당히 좋은 느낌?
귀엽고 예쁘고.
엉덩이는 커.
어? <laughs>
어? <laughs>
아니, 그거를 방송에서 말하는 거야? <laughs> 보여달라는데?
뭐.
미친.
<laughs> 보여드릴 수는 없고요. 뭐 히나는 보여드릴 수가 있는데.
뭐? 내가 왜 남의 거를 보여줘? 본인 걸 보여줘야지 왜 날 보여줘?
왜? 왜 안 봐줘?
<laughs>
아니 진짜 뒤에만 벗을게. 앞에까지는 안 벗을게. 그러면은 약간 이렇게 약간 아니 삼각형으로 벗을게 히나야.
아, 왜? 아니, 뭔 소리야, 이게? 뭐?
엉덩이만 보면 돼.
이거 뭔 소리야, 이게? 이게 뭐.
<laughs> 아니 그
아, 나한테 보여주겠다고? 아, 난 다 보여도 되지.
히나한테만.
우리 여자끼리인데.
그치? 그치?
우리 아예 같이 온센 가자, 온센.
온천 나 누군가랑 같이 온천 가본 적이 없다.
선배 그때 윤활도 안 했으면 같이 갔어.
그런가? 나 근데 거절했었으래도 나는 다른 사람 거 보는 거 좋아하는데 내 거 보여주는 거는 부끄러워.
근데 그런 건 당연히 이해 간다. 근데 아까 왜 나한테 뒤만 보여준다 그랬어?
엉덩이는 진짜 자신 있어.
그러면 나중에 한번 볼게.
좋아. 바지는 어떻게 내릴까? 한쪽 거만 내릴까? 아니면 다 내릴까?
<laughs> 아니, 그런 건 정해야 돼?
히나. <laughs>
이 선택 가능 옵션이에요? 뭐, 아이스크림 토핑이에요?
선택지가 있어.
이거 뭐예요?
<laughs> 팬티는 내리지 않고 팬티는 남기고 약간 팬티를 좀 열심히 위에 올린 다음에 엉덩이를 보여주는 그런 방식.
와, 어지럽다.
<laughs>
아니, 선배, 내가 스텔라이브 오기 전에 선배 클립 보고 내가 여기 사장님한테 물어본 거 알아?
어.
이런 성적인 농담도 쳐야 되나요? 이러면서.
<laughs> 아니.
아니, 선배 거 보고 진짜 충격 먹어가지고 내가 진짜 살면서 이렇게.
<laughs> 오케이 했다.
<gasps> 우리 곧 보죠? 보고 밥도 먹고 한번 엉덩이도 한번 보여주세요.
만나는 날은 전날에 저 로션 열심히 바르고 간다.
<laughs> 아니, 뭐 내가 만지는 것도 아닌데 그걸 뭐 로션을 발라.
<laughs> 뭐? 잠깐만, 이거를 보기만 하고 안 만지고 간다고?
예?
너 지금 몇 점연이 부러워하고 있는 그거를 안 하고 가겠다고 비틱하는 거니?
예? 아니, 이거 꼭 만져야 돼요?
설레잖아!
<laughs>
내 엉덩이의 가치를 아직 모른다고?
그럼 내가 토닥토닥만 할게.
안 만져?
토닥. 아이고, 아이고 귀엽다 하고 토닥토닥만 해볼게.
그치, 그치, 좋아. 토닥토닥도 좋아.
아니, 뭐 만져달라는 사람 처음 보네.
오케이.
나 이기생들이랑 있으면서 진짜, 아, 얘네들 진짜 변태라고 생각했는데 선배는 정말 보법이 다르다.
어.
진짜 역시, <laughs> 역시 선배다.
뭐?